자, 전 9가지예요. 호박전, 산적, 육전 할 것이고, 깻잎전. 지금 여기 새송이버섯 지금 부치고 있어요. 자, 올 명절 이렇게 풍성하게 가정들 보시는 분들, 영상 보시는 분들 풍성한 저기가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동그랑땡 버섯전, 자, 조기전, 동태포전 할 거예요. 이렇게 많은 음식을 준비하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맛있게 전하고 싶고 풍성한 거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. 한 가지 재료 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었고요. 자, 아주 간단해요. 집에서 이거 돈 따져보세요. 이 푸짐하게 하면은 맷집에 독거노인들, 불쌍한 사람들도 또 같이 논아줄 거예요. 옆에 이 명절 때 오고 가는 자식도 없고 혼자 외롭게 쓸쓸하게 계신 분들 위해서 좀 넉넉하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.